경산시 진량읍에 있는 경북학숙입니다. 지역 대학생들의 교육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경상북도가 만든 기숙사로 지난 2일 생활치료센터로 지정됐습니다. 센터 지정 소식이 전해지자 인근 주민들이 건물 입구를 막고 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경북학숙이 5천 세대가 넘는 아파트 단지 중앙에 위치하고 있고 100m도 떨어지지 않은 곳에 초등학교가 있다며 생활치료센터 지정을 철회하라고 주장했습니다.
놀이터, 이 도로는 놀이터이자 생활 공간이고 문구점도 학교도 다 이 도로를 이용해서 다녀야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 공간에서 늘 벗어나서는 다닐 수가 없고요. 아무리 안전하다고 말씀하시지만 행정상 편의를 위해서 이곳으로 그냥 선정했다고밖에 생각할 수 없기 때문에 강력하게 반대하는 바입니다.
주민들의 거센 반발에 생활치료센터 운영 준비에 들어갔던 경산시의 계획은 틀어졌습니다.
일단은 뭐 다른 쪽으로도 저희가 지금 건의하고 있고 중소기업연수원 쪽으로도 지금 저희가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또 저희 특별재난지역에서 선정이 돼가지고 그래도 보건복지부에서 내려온다고 하더라고요. 여러 가지 지금 좀 검토 중이신 것 같아요.
4일 기준 경산시 전체 확진자 수는 291명. 경북 신천지 교인 확진자의 절반이 경산에 거주하고 있는 데다 요양시설 내 집단 감염까지 이어지며 코로나19 확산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